파니야, 나 혼자 안전배지 매치 있어.
우와.
어, 속이소가 잠깐만 기다리면 속이소가 나올 거야.
휴게소가 곧 나올 거야.
파니가 배가 많이 고팠나 봐.
파니가 배가 많이 고팠나 보구나.
짜잔. 이제 저녁이 끝나요. 아니, 추피 더 놀고 싶어요.
응. 부릉부릉.
어, 저 자동차가 제일 먼저 사람이 이기는 거야.
맞아.
파니가 이제 울기 시작했어요. 파니한테 아빠 공, 엄마 공, 애기 공, 파니 곰, 파니 곰, 파니 곰.
응.
어떻게?
너무 귀여워.
아빠 곰, 엄마 곰,
아빠 곰, 엄마 곰, 파니 곰.
파니.
뭐? 노래 아직 안 불렀는데 빨리 왔네.
우와!
와. <laughs>
이제 책 다 읽으면.
너무 재밌었어요.